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네, 어떤 점이 궁금하셔서 신청을 하셨을까요?
어, 전시를 보고 직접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.
아, 미술을 조금 접하다 보니까 미술을 공부를 할 수 있을까?
음. 행복해, 스스로 이걸 하는 게 행복하다. 어떤 그 짊어지고 나가는 게 그거는 거짓말일 수도 있다는 거죠. 너무나 이기적인 생각일 수도 있고. 당연히 실패를 사람은 해야 됩니다. 그 과정을 겪어야 되고. 그래야지 우리는 성장을 하는 거겠죠. 자, 한 학기에 예술대학원의 평균 등록금은 육백만 원 정도, 오백에서 육백만 원 정도죠. 그럼 일 년에 그 등록금만 천에서 천이백만 원, 그거를 삼 년 내지는 사 년을 수료를 하게 되겠죠.
네. 네.
이천이십삼 년에 문체부 예술인 실태조사를 보면 미술대학원 졸업생 중 전공을 살리는 경우는 삼십 퍼센트 미만입니다.
아하.
전 나이대를 통틀어서 삼십 퍼센트 미만.
네.
하지만 여기에서 미술 작가 경우는 십 퍼센트 미만이죠. 미술 작가는 십 퍼센트 미만입니다. 하지만 학예사.